자, 요걸 읽기 전에 우리나라도 요걸 겪었던 적이 있거든. 이게 언어가 없어지는, 언어가 사라지는 거에 대한 이야기야. 언제 겪었는지 알지? 일제강점기 때 겪었죠? 일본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말 못 쓰게 했었잖아. 훈련 그 교육도 못하게 하고. 그거에 대한 얘기예요. 막 정체성이 좀 혼란이 오죠. 그러면 내가 일본 사람인가 한국 사람인가 그런 얘기예요. There are a number of reasons. 이거는 a number of 하면 되게 많은 거야. 그냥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To be concerned. 걱정되는, 염려가 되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About language attrition. 얘가 언어 감소예요. Attrition이 감소야. 밑에 없나? 네, 감소, 소모. Language is a key part. 언어는 핵심 부분이다. Of each person's identity. 각각의 사람들의 정체성의 핵심적인 부분이래. 언어가. And 그리고 is an essential component. 필수적인 요소래요. Of a group's cultural. 그룹의 문화적인 and social 사회적인 heritage 유산이죠. 요거의 필수적인 요소래. 그러니까 언어의 중요성이 막 나오고 있죠. Local communities 지역 사회, 공- 지역 공동체들은 who have lost their language 그들의 언어를 잃어버리게 된 거죠. 잃어버린 요 지역 단체들은 speak 말한대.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말한대요. 여기 it은 그거예요. 그 언어가 없어지는 거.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다. As a deeply cultural loss. 깊은 문화적인 손실로 얘기한대요. 언어가 없어지는 걸. Which is accompanied 수반되는. 그러니까 똑같이 뭔가가 같이 따라오는 거야. By a loss of a sense of self. 이건 자아의식이에요. 자아의식의 상실에 상실로 동반되는. 그러니까 문화적인 손실도 되고 자아의 손실도 되는 거야. 자아의 의식의 손실. Speakers whose languages 여기 whose 나오면은 너네가 좀 시험에 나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왜냐면 whose는 뒤에 완전해요. 해석할 때 너네가 이거를 화면 좀 잠깐만 봐줄래? 이게 whose랑 which 두 개 중에 고르래, 만약에. 그럼 너네가 찾는 방법은 앞에 있는 선행사에 뒤에 있는 주어라고 했을 때 말이 되면 whose야. 봐봐. 앞에 있는 선행사 화자죠. 말하는 사람의 언어가 언어들이 are not endangered 위험에 처해져 있지 않은 이런 말이 되잖아. 그럼 whose인 거야. 위험에 처해 있지 않은 그런 말하는 사람들은 are also 또한 알고 있대. Aware aware of the importance 중요성을 알고 있대. Of a language 언어의 중요성을 알고 있대. As a mark of identity 정체성의 표시래요.
언어가. 정체성의 표시로서 언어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 근데 요게 누구였냐면 언어가 위기에 처해 있지 않은 사람들도 이렇게 안대. 언어가 중요하다는 걸. And 그리고 pay great attention. 매우 집중하는 거죠. 큰 집중을 하는 거야. To similarity는 틀린 거고 differences예요. 차이점들에 집중한대. In dialect. dialect는 방언이에요. 사투리. 그리고 speech patterns. 말하는 유형, 패턴. 여기 공통점이 유사성이 아니고 왜 요 차이점이냐면 너네 한번 생각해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산부터 서울까지 똑같은 말을 써. 표준어만 써. 그럼 사라진 거죠. 그 지방의 언어가 사라져버린 거잖아. 그 고유의 사투리. 제주도의 사투리가 좀 대표적으로 그렇죠. 많이 사라졌죠. 사라지는 거야, 그게. 정체성이 사라지는 거라고. 그러니까 요 방언을 어, 방언도 똑같은 언어 아니에요? 우리나라 언어 아니에요? 뭐 이럴 수 있는데 이거 이거 얘를 뭐 그럼 공통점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헷갈릴 수가 있다고. 그게 아니야. 여기서 아까 뭐가 나왔냐면 지역 공동체가 나왔잖아. 나라 전체가 아니라 그 지역의 정체성이 또 있잖아. 그죠? 그에 그래서 얘는 차이점에 집중하는 거야. 없애지 않으려고. <clears throat> Thus 따라서 perhaps 아마도 one of the most compelling reason, 이거는 가장 설득력 있는 뭐 이런 거야. compelling 가장 설득력 있는 이유들 중에 하나는 to be concerned about language, 언어에 대해서 염려가 되는 가장 설득력 이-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endangerment, 그러니까 언어의 상실에 대해서 걱정하는. 아무튼 그 이유 중에 하나가 is that the speakers, 말하는 사람들이 who lost this part of their heritage, 그들의 유산을 잃어버린, 그들의 유산의 이러한 부분들을 잃어버린 말하는 사람들이 deeply regret, 매우 후회한다는 것이다. It 그것을, 언어가 없어진 것을. And 그리고 grieve over it은 뭐냐면 통탄해하는 거야. 엄청 슬퍼하는 거야. 그것에 대해서 엄청나게 슬퍼하는 거야. 후회하고. For this reason, 그러니까 언어가 없어지면 너무 슬퍼한다고. 이러한 이유로 so many different communities, 너무 많은 어, 다양한 다른 그 공동체들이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are currently in, engaged in language. 이거는 be engaged in 하면 어디 어디에 몰두하다요. 언어에 몰두하고 있다, 최근에. 언어 이거 revitalization은 회복입니다. 언어 되살리기 노력에 집중을 하고 있다. 몰두하고 있다. 이런 거예요. Engaged in. Some of those group, 이런 그룹들 중에 단체들 중에 일부는 whose language 또 나왔다 이거. 앞에 있는 선행사 그 단체의 언어가 are extinct, extinct 멸종한 거죠. 없어진 거야.
언어가 없어진 그 그룹이 그룹들이 are now attempting to resurrect. 되살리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Them, 언어들을. From whatever record. 기록이 뭐든지. Have survived. 어떤 기록이 살아, 살아남았든지 생존해 있던지 그것으로부터 그 언어들을 살리려고 시도하는 중이다. 이제 이해돼요? 언어가 감소하는, 사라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인데 언어가 사라지면 정체성이 좀 흔들린다. 요 정도가 주제야, 요게.